발칸은요, 터키 말로 산맥을 의미를 합니다. 산맥. 어, 이곳에 산맥이 많이 있어서 산맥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지만 사실 이 크로아티아는요, 그 산맥이라는 말과 다르게 좀 너른 평원이 많이 있는 동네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옛날부터 우리 역사책에서 배우실 때 항상 발칸은 뭐로 등장을 했냐면 유럽의 화약고, 어, 유럽의 화약고로 그렇게 표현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세계 일 차 세계대전의 또 발발지가 또 사라예보에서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어, 총살을 당하면서 본격적으로 세계 일 차 대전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역사책에서는 어, 그 정도 이제 사건, 어, 몇, 몇몇 가지의 사건을 보고 어, 느낀 거는 좀 무서운, 어, 그리고 발칸 이 개국 해서 오국 구일 상품이잖아요. 오국 구일 상품. 그래서 체코, 헝가리, 오스트리아는 동유럽이라고 흔히들 부르고, 근데 정확하게 말하자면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는 중부유럽이에요. 중부유럽. 그래서 그 나라 책자에도 딱 그 페이지를 첫 번째를 피게 되면 안내 책자 이런 데 보시면은 Middle of Europe이라고 동유럽으로 이렇게 같이 묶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근데 어, 이제 한국에서는 그냥 편의상, 편의상 뭐 중부유럽 뭐 이렇게 나누기 힘드니까 동유럽 하면서 이제 동유럽이라고 부르는 거고, 발칸, 발칸, 어, 발칸 반도죠, 반도. 발칸 반도는 총 가로 천삼백 킬로미터, 그 다음에 그러니까 동서로 천삼백 킬로미터, 남북으로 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 역삼각형 모양의 이쪽 땅을 발칸반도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고 있고요. 지금 계시는 크로아티아, 우리 다녀오신 슬로베니아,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, 세르비아, 루마니아, 알바니아, 코로보, 코소보, 어, 마케도니아, 예, 이런 곳들 전부 다 발칸반도에 해당하는 나라들입니다.